안녕하세요. badacoconut 아빠 김글입니다. 이번에는 오랜만에 제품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소개할 제품은 바램펫에서 출시한 밀리라는 자동 급식기입니다. IoT 기능을 탑재해서 반려생활을 하는 데 있어 삶의 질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를 해줄 것이라 믿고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이제 박스를 뜯어볼까요? 이제 몸통이 나오는군요. 디자인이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잘 된 것 같아요. 그 작은 상자를 열어보면 스테인레스 재질로 된 식기랑 전원 어댑터가 들어있습니다. 자, 보이시는 게 사료를 부을 곳이에요. 식기는 이렇게 껴주면 되고요. 이제는 전원 어댑터를 한번 껴보겠습니다. 자, 바닥 밑을 한번 보시면 구멍이 하나 나 있어요. 이렇게 간단하게 껴주시고 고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건전지를 넣는 곳이 있는데요. 왜 넣냐 하면 비상전원 때문에 그래요. 전기가 나갔거나 했을 때 작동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. 이건 어떻게 보면 사소한 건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. 아이들의 위생이에요. 습기가 찰 수 있어요. 여름에 특히요. 뚜껑을 열어서 뒤집어 보시면 습기 제거제를 넣을 수 있는 자리가 있어요. 이렇게 시범조교 제 안에 다몽이가 넣는 것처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참 간단하죠? 이제 핸드폰과 연동을 할 차례인데요.
누르고 있어.
어플을 다운받고 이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 삑 소리가 납니다. 연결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. 그냥 지시대로 해주시면 됩니다. 처음에 연결될 때 바램 밀리라는 목록이 있을 거예요. 그걸 선택해 주시고 비밀번호는 그 제품 뒤에 그 네 자리 숫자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바램과 그 뒤에 A2, A9처럼 바램 뭐뭐뭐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연결이 다 되어가네요.
이제는 집에 있는 와이파이랑 연결할 차례인데요. 공유기에 있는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. 이제 아이들이 먹는 사료를 세팅을 해줘야 돼요. 한번 찾아보시면 웬만한 사료들은 다 목록에 있더라고요. 그 외에는 화면에 나오는 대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. 별 어려움 없이 세팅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 그림은 제가 세팅 시에 배터리로 전원을 켰기 때문에 그런데요. 여러분들은 꼭 어댑터를 끼시고 세팅을 하시길 바랍니다. 이렇게 시간을 맞추고 기다리면 이렇게 사료가 나오는데요. 한 가지 고민에 빠진 게 있습니다. 외출 시 사료가 나왔을 때 누가 먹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집에 와서 못 먹은 아이는 줘야 하는데 알 수가 없습니다. 다견 가정에서는 한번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
근데 이게 34g.
또 하나 의심을 해봅니다. 이게 과연 세팅한 그람수가 정확한지. 그래서 한번 옮겨 담아봤는데요. 오차 범위라고 하기에는 좀 차이가 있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았습니다. 어플에선 34g이라고 나왔는데요. 이렇게 재보니 39g으로 나오더라고요.
헐.
5g 차이라 5g 더 먹는다고 아이가 살이 많이 찌진 않겠죠?
약간의 오차는 있는데 한 5g 차이는 있는데 나쁘지는 않습니다. 34g.
또 하나의 부작용이 발견되었습니다. 그건 바로 먹이 앞에서의 형제도 피도 눈물도 없다라는 것입니다. 저렇게 이빨을 드러내놓고 너츠를 쫓아버리는군요. 정리를 해보면 외출 시에 밥 시간이 되면 마음이 조급해지는 그런 현상은 좀 덜하겠죠.
이런 부작용이 있네.
또 다른 부작용은 바로 앞에서 이렇게 상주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. 언제 나올지 망가뜨리지만 말아라.
부작용이야.
제발.